프리다이빙은 일반 스쿠버 다이빙과 다르게 공기통 없이 자신의 호흡으로 잠수해서 깊은 수심까지 들어가는 방법인데요. 하늘을 향한 네 개의 수직 동굴이 있는 블루홀은 기묘한 지형까지 즐길 수 있는 다이빙 포인트로 프리다이빙 하기에는 좋은 곳이죠.
네, 프리다이빙으로 그 홀 위치부터 밑에까지 쭉 한번 다 살펴볼 계획이에요. 아, 이거는 프리다이빙 부이인데요. 여기에다 이제 하강 라인을 연결해 가지고 밑으로 더 내릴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프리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꼭 사-, 프리다이빙 할 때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부이는 배들에게 다이버의 위치를 알리고 다이버가 조류에 휩쓸리지 않게 도와주죠. 블루홀로 들어가기 전 인근에서 가볍게 프리다이빙을 연습합니다. 호흡을 멈추고 하는 프리다이빙의 묘미는 번거롭고 무거운 스쿠버 장비를 벗어버리고 자유롭게 수중을 유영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그 자유감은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황홀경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렇게 저는 자연스럽게 고요한 이 바다의 일부가 됩니다.
수면에서 천천히 릴렉스하면서 저는 호흡을 하고요. 이렇게 호흡을 해서 내 몸이 완전히 편안해졌을 때 물속으로 들어가면 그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물속에서도 뭐 호흡 충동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편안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블루홀로 들어가 볼까요? 과연 이 짙은 푸른빛 속엔 어떤 풍경이 숨겨져 있을까요? 저는 다시 숨을 고릅니다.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또 다른 세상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입수를 시작합니다. 물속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미지의 행성처럼 적막한 딥 블루의 공간. 영화 그랑블루의 대사처럼 깊은 물속에서 바다는 더 이상 푸른빛이 아니고 오직 남는 건 고요뿐입니다.
I've seen your spirit in a photograph. I've seen your heartbeat in your eyes. Your voice is still, but you will call to me from your
마치 꿈을 꾸듯 아련함만을 간직한 채 수면 위로 올라갑니다. 숨을 멈추고 마주한 그 짧고도 긴 시간 동안 저는 온전히 자연과 하나가 될 수 있었는데요.
홀 안은 너무 고요합니다. 아무도 없고요. 그리고 물고기들도 사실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고요한 곳에 햇빛이 쭉 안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 광경이 너무너무 신비하고 이 홀의 신비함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하늘의 푸름마저 기억 속에 머물게 한 블루홀의 깊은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바닥에 대왕조개가 흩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현존하는 조개류 중에 가장 큰 종으로 성체는 길이만 일 미터가 넘게 자라고 그 무게는 자그마치 이백 킬로그램에 이르죠.
이 정도 되는 조개들이 두세 마리들 이렇게 막 모여 있어요. 아, 네, 너무 신기하고 너무 이뻤습니다.
다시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한때 대왕조개는 식인조개라는 어마어마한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대왕조개가 패각을 닫는 도중 다이버의 신체 일부가 껴 익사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왕조개는 사람에게 공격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이들은 단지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 패각을 닫는 것뿐인데요. 그 안으로 손을 넣지 않으면 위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왕조개의 거대한 껍데기를 얻기 위해 무분별하게 사냥하다 보니 지금은 멸종위기의 취약종이 됐죠. 클램시티, 즉 조개의 도시는 그런 밀렵으로부터 대왕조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살짝 제가 다가가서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입을 탁 다물었는데요. 순간 저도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물속에서.
겉으로 보기엔 여느 호수와 같지만 물속엔 수백만 마리의 해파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바다였었는데 지금은 바다랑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 이곳만 따로 동떨어져 있는 고립되어 있는 호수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jellyfish들이 오랫동안 자기네들만 살고 있으면서 천적이 없다 보니까 이 촉수들이 점점 퇴화됐어요. 여기는 물도 완전 바닷물은 아니고요. 염분기가 있지만 조금 약간 담수화랑 비슷해요. 네, 좀 짭짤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드디어 해파리를 만나러 갑니다. 처음에 몇 안 되던 해파리가 호수 가운데로 들어갈수록 그 수가 많아집니다. 이윽고 수백 마리로 늘어나더니 마침내 내 눈앞에 완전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물속에 떠있는 수많은 유영체들. 이들은 갓을 부지런히 수축시키며 햇빛을 따라 이동합니다. 천적이 사라진 이곳에서 수만 년 동안 진화해 독성이 사라진 해파리들. 그 결과 사람들은 이 수많은 해파리와 어울리며 온몸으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거죠.
Surprising. Very good.
그러니까 말로 형용 못 하겠어요. 진짜 딱 넣자마자 <gasps> 어머머머머머 이렇게 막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바다의 정원, 신들의 정원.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표현이 딱 어울릴 것 같아요.
해파리와 함께하는 황홀한 유영.
Dreams, that's where I have to go to see your beautiful face anymore. I stare at a picture of you and listen to the radio. Hope, hope there's a conversation. We both admit we had it good, but until then, it's alienation. I know that much is understood.
이곳에서 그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을 담아갑니다.
And I realize if you ask me how I'm doing, I would say I'm doing just fine. I would lie and say that you're not on my mind. Not on my mind. But I go out and I sit down at a table set for two. And finally I'm forced to face the truth. No matter what I say.
팔라우. 그곳에서 저는 문명의 이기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자연이 주는 경이로움과 평온한 휴식을 만났습니다.
Come on in and share this moment.
그리고 팔라우의 바다가 선사한 눈부시게 아름다운 푸른빛의 장관은 내 마음속에 오래도록 빛날 것입니다.
There's not a drop left in the ocean.